안녕하세요. 뱀개구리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대만에서 관찰했었던 이 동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이 동물의 분류 체계와 관리 현황, 생김새와 분포 지역부터 서식지까지 이 동물의 전반적인 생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고요. 언제 어디서 이 동물들을 관찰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동물은 주변 환경에 따라 체온이 변하는 변온동물로 피부가 비늘로 덮인 파충류에 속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지를 가진 도마뱀과 사지가 없는 뱀을 포함한 유린목에 속해 있는데요. 이 친구들은 주로 전 세계의 대부분 지역에 분포하고 있고 대부분 독니가 없으며 있다 하더라도 어금니에 독니를 소유한 그룹으로 뱀과에 속한 동물입니다. 이 오늘의 주인공은 왕쥐잡이뱀입니다. 이 영명으로는 King Ratsnake라고도 불리고요. 학명은 Elaphe carinata입니다. IUCN에서는 생물들의 보전을 위해 멸종 위험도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적색 목록 범주를 살펴보면 최소 관심부터 준위협, 취약순으로 올라갈수록 높은 멸종 위험도를 나타냅니다. 왕쥐잡이뱀은 최소 관심종으로 전 세계적으로 위협의 정도가 낮은 동물입니다. 왕쥐잡이뱀의 크기는 주둥이 끝부터 꼬리 끝까지 약 150cm에서 170cm로 우리 일반적인 남성의 키와 크기가 유사합니다. 전 세계적으로는 대형종에 속한 뱀입니다. 등면의 바탕색은 주로 황색 또는 갈색으로 머리부터 등 중앙 부분까지 가로 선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무늬의 색상은 주로 흑색이고 꼬리 부분으로 갈수록 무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각각의 머리판 비늘 가장자리는 흑색으로 다른 비늘과 뚜렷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왕쥐잡이뱀은 전 세계적으로 이 붉은색으로 표기된 지역들처럼 주로 동남아시아 주변 지역에서 발견되는 동물입니다. 중국과 대만, 일본, 베트남 등 총 4개 국가에서 분포하고 있습니다. 왕쥐잡이뱀은 산림과 경작지, 초지 등 다양한 서식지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왕쥐잡이뱀은 6월부터 8월 사이에 번식을 하고 11월부터 2월까지 동면에 들어갑니다. 암컷 한 마리는 약 15개에서 100여 개의 알을 산란하고 알은 약 4주에서 10주 이후에 부화합니다. 이 왕쥐잡이뱀은 이 쥐와 같은 소형 포유류를 포함해서 이 조류와 양서류, 파충류 등을 주로 먹이 자원으로 잡아먹습니다. 왕쥐잡이뱀을 관찰하고 싶다면 3월부터 10월 사이 대만과 베트남 등지에 위치한 산림과 경작지 주변을 주간에 살펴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번 시간에는 이 왕쥐잡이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유가 되실 때 이 왕쥐잡이뱀이 분포하고 있는 나라에 방문하셔서 이 왕쥐잡이뱀을 관찰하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